아니 이거 진짜로 띠용띠용 김띠용 사건은 진짜 리얼 그거라니까요? 내, 내 잼민이 시절에 친구들이랑 맨날 하는 말이었다니까? 띠용띠용 김띠용 사건이? 고딩 때 몰랐다고? 진짜? 이거 약간 걸즈들의 유행어였을 수도 있어 그러면. 아무래도 남자애들은 특히 고등학생 때 가오가 온몸을 지배하는 시기여가지고 별거 아닌 거 가지고도 아픈데도 안 아프다 하고 그래가지고 늦게 병원 가서 더 다치는 시기잖아요, 고등학생 때가. 그래서 몰, 몰랐을 가능성이 높지. 난 진짜 남자애들이 아픈데 안 아프다고 얘기할 때가 제일 한심했는데. <laughs> 내가 진짜 아 제발 아프면 아프다고 하고 병원 좀 가 이랬는데 걔가 안 아픈데 왜 가? <laughs> 이럴 때마다 진짜 아 뒷골 땡겼다니까 진짜. 아, 어딜 봐도 아파 보이는데 내가 다 아파 보이는데 막 안 가겠대. 그러다가 막 새벽에 응급실 실려가고 응급차 불러서
병원은 리스폰 장소 아니었나요?
리스폰 장소 이러네. 이응이응님 처음 고맙습니다. 네, 어, 막 피나는 그런 건 좀 위험하니까. 빨간 물약 마시면 체력 회복된다고요? 게임이냐고. <laughs> 무슨 게임이냐고. 실화인가? 레전드네. 알피지. 인생과 알오피지. 메이플같이 포션 마시면 회복되는 것이 진짠가? 이회진. 웃기긴 하네.